아, 어머니 너무 맛있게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
아유, 맛있게 잘 먹었나 모르겠네. 차린 게 별로 없어서.
아, 무슨 말씀이세요, 어머님. 진짜 올해 먹었던 음식 중에 일 등이었습니다.
아유, 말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잘해. 음식도 맛있게 잘 먹고 아주 그냥 어른들이 좋아하는 건 다 잘해. 얼굴도 잘... 잘생겼으면 좋았을 뻔했는데.
왜? 그래도 이 정도면 훈남이지.
아이, 장난한 거야. 아유, 좋겠다. 아주 그냥 벌써 배판 들고. <laughs> 아유, 이제 치워야겠다.
아, 어머니!
응.
아, 앉아 계시면 이제 설거지는 제가 하겠습니다. 제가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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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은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. 저기 소파 가서 앉아 있어요. 어?
제가, 제가 해도 되는데.
딸, 너도 가서 좀 쉬고 있어.
어.
어? 트리? 그러고 보니까 다음 주가 크리스마스네요?
어제 제가 꾸며놨어요.
오,
크리스마스 분위기 더 내볼까요?
어떡해요? 와, 예쁘다.
이쁘죠?
예, 예정님이요.
불 끄고 지랄들 하네.
아, 예정님, 크리스마스 때 뭐 하세요?
저 크리스마스 때 아무것도 없는데.
아, 진짜요? 그러면 그 크리스마스 때.
어? 아빠다.
아,
어, 어머님 안녕하세요. 아, 주십시오, 주십시오.
갔을까봐 엄청 빨리 왔다고.
아, 아버님이 한잔 하자고 하셨는데 어떻게 갈 리가 있나요?
그렇지? 앉아, 앉아. 내 이것저것 사왔어. 자, 먹자고. 어?
와, 맛있겠다.
아니, 김장하면서 보쌈이랑 먹었다고 해가지고 방어. 요새 또 이 방어회가 제철이잖아.
완전 좋아, 아빠.
아유, 맛있겠네. 아유, 세상에.
자네 혹시 방어 좋아하나?
아, 그럼요. 엄청 좋아하죠.
그러면은 자네가 방어하게. 내가 공격하겠네. <laughs>
아, 그럴까요? 그러면 제가 방어 위에서 방어하겠습니다.
자, 공격.
어, 어머니, 어, 예.
<laughs>
어, 제가 한잔 따라 드리겠습니다.
어.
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천생연분이네.
나는 소맥을 한번 먹어볼까.
짠!
와, 어, 너무 시원한데요?
탄산이 기가 막히지. 잘 마시네 아주. 아, 방어도 먹어봐. 어?
예, 아버님, 어머님 먼저 드시면 먹겠습니다.
음, <laughs>
음, 많이 들어요.
아, 예. 잘 먹겠습니다. 오, 오, 방어. 야르. 음.
음.
음?
음.
음.
참기름 찍어서.
잘 먹네 아주. 응?
너무 맛있는데요?
아니, 한 잔 더?
어, 예.
음. 자.
백김치 올리고 이번엔 막장을 음. 김치 넣고 음.
이따 키스할 거야?
아유, 오늘은 응.
많이 먹는다.
마늘 올리고 음.
한 잔 더.
아, 예, 아버님. 근데 이거, 이거 뭐예요? 제가 아는 테라 같은데 디자인이 조금 다르네요.
아, 이게 일 년에 한 번 지금만 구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한정판 맥주야.
아, 그렇습니까? 아, 이게 탄산이랑 시원한 목 넘김은 그대로인데 패키지가 크리스마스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좋은데요?
오, 테라 크리스마스 에디션. 아니, 안 그래도 마트에서 장 보고 있다가 이거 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. 크리스마스 파티 딱이라고 생각했는데. 오, 아빠 센스 뭐야?
아유, 우리 딸 아빠 센스 몰라봤어? 아, 그리고 이렇게 모여서 먹으니까 아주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고 참 좋네. 받아, 받아. 응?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아, 죄송합니다.
아.
음.
딸, 그러면은 올해는 갈 데 없어서 나홀로 집에 너 홀로 안 봐도 되는 건가?
아니, 무, 무슨 소리야. 내가 뭐 갈 데 없어가지고 나홀로 집에 보는 줄 알아? 그 재밌어서 보는 거야. 케빈이 뭐 귀엽기도 하고.
야, 케빈이 너보다 나이 훨씬 많아. 삼촌이야, 저 양반이. 근데 둘은 이번 크리스마스 때 뭐 하기로 했어?
그, 아까 전에 얘기하기는 했는데.
아이, 뭘 그런 걸 물어봐. 뭐 알아서들 하는 거지. <laughs> 아이, 그러면은 올해는 얘도 데이트 나가느라 집에 없으니까는 오랜만에 우리도 나가서 데이트합시다.
어유, 그럴까? 응?
응, 응.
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?
청계천 어때요?
에이그, 청계천 거 사람 많어. 뭐 하려고, 어, 뭐 하려고 청계천 가서 뭐 하려고. 사람 많으니까 옆에 있는 동대문.
아, 예정님. 제가 아까 잠깐 생각해봤는데요. 그 서울 외곽에 맛집이 또 하나 있거든요.
외박은 안 돼!
외박은 안 돼?
예? 아, 외 곽입니다. 박이 아니고.
그래, 외곽.
아, 아, 외곽, 어, 외곽.
잘못 들어놓고.
그래도 외박은 안 돼.
당연히 안 하지.
왜냐면은 동대문 가가지고 쇼핑합시다, 쇼핑.
엄마, 아빠?
아, 나 오랜만에 쇼핑하면 뭐 사줄 거예요?
안 한다니까?
내가 살 거야, 내가.
아니, 내 옷 사줘야죠.
그치, 그치, 고객님.
아니, 당연히 간 거면 얘기 다 지났단 말이야.
아, 진짜.
I know I can lean on you. Ooh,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. If I be a shooting star, you make a wish. No, I don't fake this kind of feeling, never felt so real. My heart is on the table, 'cause you're my everything. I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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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I wanna marry you. 'Cause when you're around, I know it's true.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, baby. So good, so good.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, I wanna be with you. Baby, take my hand, hold it tight, just like you do. Feels so good, so good.